반성, 반성의 시간도 가지겠습니다. 유튜브에 십 센티미터 오피셜에 <laughs> 제가 대학 축제 무대 중에 은하수 다방에서 셀카 동영상으로
어, 그거 난리, 그거 난리 났었잖아요.
더, 네, 그 유튜브에 그 정확히 집어드릴게요.
사랑은 어디 대학교에서 뭐 해가지고.
평택대학교.
어. 예.
평택대학교 셀카 동영상 사랑 은하수 다방에서 버전, 네, 영상. 물론 너무 칭찬받고, 예, 막 난리, 난리가 났다고 저희는 평가하지 않습니다.
그거 난리 났잖아. 어. 그러면.
좀 더 났어야 됐다.
아,
여러분 탓이다. 네. 저 그때 진짜 힘들었어요. 이걸 찍으면서 이 관객분들과 떼창 함께 하는 그 감동도 느끼면서도 노래를 잘 불러야 되면서도 셀카 찍으면서 안 그래도 저 이거 막 못 찍는데 아, 잘 나와야 되는데 잘 나와야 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
음. 어. 야, 근데 너, 내- 이거 갑자기 그냥 좀 약간 주제 벗어난 얘기인데, 그거 너 되게 잘 찍었던데?
그러니까요.
<laughs> 어, 어, 엄청.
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.
아, 내가 이, 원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이렇게까지 잘했는데.
네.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저희 이제 직원들이랑 같이 십 센티미터 팀이 회의할 때 이런 현, 이런 결과물이 나오면 보통 어떤 용어를 쓰냐면 얻어 걸렸다 라고 합니다.
어. 음.
그러니까 저희는 준비가 됐어요.